네. 네. 이번 주 일요일에 나라에서 이게 스승의 날이 있어요. 하지만 일요일에 우리 선생님과 우리 못 만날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우리 반에 선생님께 선물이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선생님 항상 건강하고 예쁘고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동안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
스승의 날이 돌아왔어요. <laughs> 너무 예쁘다. 해바라기도 받았고요. 여기 과일. 아, 이건 진짜 학생들 이번에 돈 너무 많이 쓴 것 같아. 그리고 이거는 인사대학교에서 학교에서 우리 교사들 선생님께 모두 다 주셨어요. 그리고 행사장에서 받은 거고요. 이거는 우리 학생들이 또 사준 거예요. 화분도 너무 귀여워. 네, 여기 보면은 학생 반하고 땅꼬 선물 드립니다. 땅꼬은지 이렇게 있네요. <laughs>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예쁜 꽃도 하나 있고요. 그리고 네, 그리고 여기 약간 큰 포장된 상자가 있어서 이게 뭐지? 뭐지? 했는데 무거운 거예요, 심지어. 그래서 뭘까 뭘까 했는데 열어보니까 학생이 많이 많이라고 했어요. 그래서 아, 이것저것 뭐 넣었나 보다 했는데 진짜 많이 많이 <laughs> 정말 많아요. 네, 먼저 빼빼로요, 빼빼로. 아, 그리고 이거 낑낑대면서 카페에 갔어요. 택시 문도 못 열어서 택시도 지나가던 학생이 열어주고 닫아주고, 그리고 카페 도착해서도 문을 못 열겠는 <laughs> 거예요. 근데 거기 있는 직원이 막 달려나와서 열어줬는데 우리 학생이에요. 그래서 선생님, 안녕하세요 하고 또 인사하고, 그 다음에 카페 갔다가 좀 출출해서 꽈배기를 사러 갔어요. 그 꽈배기 집에 학생이 아르바이트 한다는 건 알았는데 하고 있을 줄은 몰랐죠. 근데 꽈배기 집에 갔는데 학생이 마침 주문을 받았어요. 그래서 2개 주세요 했는데 서비스로 4개 줬어요. <laughs> 그러면서 선생님 서비스예요, 비밀이에요 이랬어요. 여기 요반 학생들이다. 요반 학생이다. 스승의 날은 정말 큰 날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들께서도 아우자이 입고 많이 오셨어요. 사진 찍으시고, 저도 학생이 준 선물.
경험이 없어요.
<laughs> 무섭네요.
무서워요. 안 들어가.
경험 쌓으실 때까지.
저희도 안 가. 잘 안 가.
<laughs> 와.
진짜 오랜만에.
진짜.
와,
관광객 진짜 많아요.
아마 작년?
아, 진짜 그렇게 오래? <laughs> 난 그 정도는 아닌데. <laughs> 이거 원래 매년 해요. 매년 하는데 올해가 30주년이라서 더 크게 한다고 들었어요.
맞아요. 아마.
여기 제 친구 회사. <laughs> 그 친구가 갑자기 나한테 메시지했어요.
어, 진짜?
두끼다. 두끼 떡볶이. <laughs> 그 친구가 은지야 오늘 가봐. <laughs> 여기 강원도에 있어요.
이거? 강원도?
응. 아하.
설악산 강원도 있어요?
맞아요, 맞아요. 설악산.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위험해. 우리 또 자리가 없겠는데? <laughs>
네.
여기 또 두끼 떡볶이. 우리 어떡해? 어디서 봐야 돼? 7시에 시작하는데 6시 17분밖에 안 됐는데. 자리가 없어.
키가 크면 좋겠어요.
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키가 크면. 와, 예쁘다.
3, 2, 1, yeah. 유난히 검었었던 어릴 적 네 살색 사람들은 손가락질해 네 머리 합체내 팝피는 흑인 미군 여기저기 수공대초 위로 풍절없고 내 눈가에는 항상 눈물 있고요. 어렵지만 엄마의 슬픔 있고요.
Bên trái nào. Bên phải nào. 1, 2, 3, go.
라고 똑똑 누구 없어 누구 없어 대답해줘. I don't know, I don't know, I don't know what you need. Sexy.
섹시.
I'm sick and tired 너의 위선에.
이제 여러분들 차례야, 다 같이.
누군가의 한숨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? 당신의 한숨 그게 들릴 수 있잖아요. 내가
빅뱅 팬이 있습니다. 저기도 난리 났어.
Đánh rơi về phía cánh gà của ban tổ chức lấy ạ. Căn cước của bạn Đinh Thúy Diễm ạ.
우와.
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
진짜 많다. 우와. 목 아파. 아,
뭐가 <laughs> 갑자기?
너무 많이. 재밌었다. 플리마켓도 있어. 강원도, 강원도, 강원도. 타이밍 딱인디? <laughs> 아이, 예쁘다. <laughs> 내 학생이다.
어?
내 학생이다, 저기.
누구?
저기, 저기, 저기.
앉아있는 친구?
어어.
스프라이트?
어. 아, 너무 예쁜데? <laughs> 아이, 귀여워. <laughs> 술을 부르는 노래. <laughs>
내가 여기 화장이랑 딱 한대. 너무 예쁘네. <laughs> 딸락 딸락. 하늘 색깔 봐. 핑크핑크하다. 빙빙. 우와, 멋있다. 꽝.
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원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햇살처럼 빛나고 있어.